와! 뭐야! <laughs> 시청자분들, 희바가 드디어 대전모드 마스터에 왔거든요. 마스터 오니까 부금이 다른 거 뭡니까 이거? 와, 되게 웅장하고 점수가 무려 3002점 왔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 네, 그래서 마스터 온 기념으로 희바가 대전모드, 그쵸, 마스터 패키지 같이 구입해 볼 거거든요. 와, 보이십니까? 마스터 패키지인데요. L등급 보물 뽑기권과 전설 유닛 뽑기권을 두 장을 줘요. 와, 한마디로 전설을 두 개 준다는 거고, L등급 도넛까지 준 이 패키지. 근데 가격이 33,000원, 그쵸? 크리스탈 3,000이가 주네? 어머, 이거 꼭 사야 해. 뭐가 나올까요? 와, 전설 너무 기대된다. 그래서 구매가 완료되었어요. 와, 이렇게 다 들어오거든요. 다 까볼게요. 일단 L등급 보물 중에 여러분 어떤 게 좀 좋습니까? 시청자분들. 아, 심판의 검이랑 심판의 창이 좋은 것 같은데 먼저 보물 뽑기부터 갑시다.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해요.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. 가자! 와! 뭐야! <laughs> 깨깔! 와, 심판의 검이 나왔습니다. 뭐야 이거? 확률 무엇? <gasps> 개꿀? 와, 유닛 공격력이랑 마나 생산 속도가 올라가네. <laughs> 너무 좋잖아. 바로 바꿔주고요. 와, 이게 나오네. 하지만 이게 끝난 게 아니죠. 더 있습니다. 전설 뽑기 전에 L등급 도넛 뽑기고 가볼게요. 오! 풍요로운 초코맛 도넛이 나왔는데 능력 좀 볼게요. 와, 체력이 8.35% 올라가네. 오케이. 우리가 기다렸던, 다같이 기다렸던, 시청자 기다렸던 전설 유닛 뽑기권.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 것인가? 일단 히바는 뭐가 나와도 좋지만 바니보이나 달비우사나 체리나 지진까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까볼게요. 첫 번째 전설 가자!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와, 달비우사 에스플 만들 수 있겠다. 감사합니다. 달비우사 얻어주고요. 너무 좋다. 한 번 더 남았습니다. 아직 나에겐 전설 한 번이 더 남았죠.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? 채팅 맞춰보실래요, 시청자분들? 오셀로, 지진, 챔피언, 흰떡토끼, 바니보이, 마지막 전설! 과연 주인공은?
와, 체리까지! 에스뿔 확정이에요. 개꿀 개꿀. 에스뿔 왕포탄 체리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달비우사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 오르골, 그쵸? 전설 오르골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전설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오늘 희바 운이라면 나올 것 같은데? 가자. 크리스탈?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네, 스토리 모드가 아니죠, 그쵸? 대전 모드 마스터까지 가서 마스터 패키지를 구입한 다음에 까봤는데 진짜 전설 패키지랑 와, L등급 보물 뽑기에서 엄청난 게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아, 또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히바였어요. 히바이.